타이어 최저가격 쇼핑몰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자사 쇼핑몰은 타이어 최저가격 쇼핑몰이며 무료 장착, 무료 배송이며 전국 600여 곳의 타이어 전문 장착점을 보유한 대한민국 1호 타이어 쇼핑몰입니다.
BMW와 피렐리 타이어의 조합, 도로 위를 달리는 내 흔적의 활약.
새해에도 모든 고객님들이 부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타이어 플러스 서비스로 더 완벽해져.
최저 가격이 아닐 시 환불하여 드립니다.
모든 길을 제치며 걸어가 밤을 찾아.
감사합니다. BMW X5 타이어 가장 싼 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차창 너머로 보이는 밤하늘 별빛, 음악에 맞춰 흐르는 길 위의 꿈.
자동차 레이스 출신의 사장님이 미국 헌터사 최고의 장비로 정성을 다하여 작업해드립니다.
피렐리 타이어는 굳건한 내 친구.
고객님을 위한 고급 인테리어를 완비하였으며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BMW와 함께 도달한 세상 속 속도를 높여 더 멀리 다가가.
상품은 순정품으로 장착이 되는 런플랫 타이어인 피렐리 타이어 피제로 PZ4이며
타이어 플러스 믿고 달리는 믿음, 벽을 넘어서 더 높이 올라가.
사이즈는 전륜 27540에 21, 후륜 31535에 21입니다.
피렐리.
감사합니다. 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최고의 고성능 타이어인 피렐리 타이어 P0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현재 수입 차종의 순정품으로 장착되어지는 고인치 사양 최고의 퍼포먼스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패턴은 차종에 따라서 P0와 P0, PG4로 장착이 되며 지금의 거의 P0, PG4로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전 P0 제품은 내마모성이 PG4보다 더 우수하며 소음 억제력은 PG4가 더욱더 우수합니다. 참고로 고인치 타이어로만 볼 때 미쉐린 타이어 PS4S와 PS4 SUV 그리고 콘티넨탈 타이어 콘티 프리미엄 콘택6와 피렐리 타이어 P0, PG4 이렇게 세 가지 패턴이 장착이 됩니다. 이 제품들은 좋은 열 분산력을 위하여 고급 소재인 폴리아라미드 코드지로 제조되며 traction과 temperature 등급도 모두 최고 등급의 제품들입니다. 제품들은 모두 여름용 타이어이며 차종에 따라서 고유 special order 마킹이 있으며 소음 억제력, 승차감, 배수력, 접지력 등은 어느 타이어와 비교가 되지 않는 성능과 품질을 가진 각 회사를 대표하는 제품들입니다. 단점은 고가인 제품이며 tread wear 수치가 낮아 마모가 빠른 것이 단점입니다. 감사합니다. 타이어 가장 싼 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타이어의 sidewall에 기재되어져 있는 기호 중 순정품 마킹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마킹 기호는 그 차종에 맞게 특수하게 제조된 타이어를 의미합니다. 수입 차량 모든 차량에 해당이 되며 국내 차종은 현대 차종인 제네시스 시리즈와 현대 N라인이 해당이 됩니다. 타이어 시장은 크게 순정품 타이어 시장과 애프터마켓 시장인 RE 시장으로 구분됩니다. 위에 언급한 해당 차량 이외에는 애프터마켓 시장인 RE 시장이므로 차량에 장착되어져 있는 사이즈대로 시장에서 타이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수입 차량과 현대차의 순정품 마킹이 각인된 타이어는 이후 같은 제품을 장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왜냐면 그 차량의 운동 성능과 차량의 상태를 가장 잘 반영되어지는 맞춤 정장과 같은 제품이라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듯 합니다. 이 마킹 기호는 차량의 제조사가 타이어 제조사에 의뢰하여 수많은 테스트로 인한 성능 검증 인증 마크와 같은 마킹이기에 가장 신뢰를 가질 수 있는 기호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그 차량에만 장착이 되어지는 제품이기에 소량으로만 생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마킹이 있는 제품과 없는 제품의 가격의 차이는 많게는 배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타이어를 구매 장착 시 꼭 이 마킹 기호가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럼 대표적인 차량 제조사별로 마킹 기호를 보겠습니다. 벤츠는 MO, MOE, MOS, MOV, MOW 이렇게 MO로 시작하며 BMW 미니 차량은 별 마킹이며 아우디 차량은 EO 마킹과 스포츠라인은 RO로 표기하며 포르쉐는 M 마킹이 기본이며 N1, N2, NAMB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됩니다. 볼보는 VO 그리고 랜드로버는 NR 스포츠라인은 JNR이며 테슬라 TO 벤틀리 BBL이며 마세라티는 MGT이며 현대는 GO입니다. 이 스페셜 마킹 기호는 차량의 제조사와 타이어 제조사의 연구원들의 연구로 인해서 제조되어지는 스페셜 오더 마킹 기호이기에 일단 차량에 이 기호가 각인된 차량의 타이어는 일단 고가이구나 하고 생각하셔야 하며 차량도 다른 차량과 달리 대중적인 차량이 아니구나 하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무엇보다 명품 가방이나 구두 등이 품질이 우수해서 비싼 것이 아니라 그 물건에서 풍겨져 나오는 감성을 사는 행동이기에 이 타이어도 그 정도 생각해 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후 이태리 버틀러사의 자동 탈착기로 휠에 손상 없이 장착했으며 이 장비는 타이어를 넣고 빼는 후크가 플라스틱이어서 절대로 휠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BMW와 피렐리 타이어의 조합, 도로 위를 달리는 내 흔적의 활약.
이 장비는 다른 곳에서 탈부착이 어려운 23인치 이상도 작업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타이어 플러스 서비스로 더 완벽해져. 모든 길을 제치며 걸어가 밤을 찾아.
이때 타이어와 휠이 잘 장착이 되고 휠의 부식을 막아주는 고그박스를 타이어에 도포 후 장착해 드렸습니다.
차창 너머로 보이는 밤하늘 별빛, 음악에 맞춰 흐르는 길 위의 꿈.
저희 매장은 공기주입 시 팽창, 수축이 적고 불순물이 안 생기는 질소주입을 고객님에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피렐리 타이어는 굳건한 내 친구. BMW와 함께 도달한 세상 속 속도를 높여 더 멀리 다가가.
휠 밸런스 작업 시 이전에 있는 불필요한 웨이스트 고정물들을 모두 탈거 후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타이어 플러스 믿고 달리는 믿음,
이후 미국 헌터사의 고속 진동 밸런스로 타이어와 휠의 조립 시 노면에서 올라오는 진동값과 그리고 휠과 타이어의 조립으로 인한 stiffness 값과 휠과 타이어의 제조 시 생기는 무게 편차를 측정하여 이 장비가 가리키는 정확한 위치의 웨이스트 knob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넘어서 더 높이 올라가 피렐리 타이어와 드라이브의 춤. 새벽거리 위를 달리는 우리의 시간, 불빛과 함께 조화로운 리듬, 모퉁이를 돌 때 느끼는 내일의 기운. BMW와 피렐리 타이어가 주는 자유, 속삭이는 듯한 바람의 목소리, 타이어 플러스가 준 안도감과 신뢰, 마음의 방향을 가리키는 밤하늘, 이 순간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의 길.
고정 후 교정이 잘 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만약 제품에 이상이 생길 시는 이 장비에서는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나타냅니다.
속도를 높여 더 멀리 다가가 타이어 플러스 믿고 달리는 믿음, 벽을 넘어서 더 높이 올라가 피렐리 타이어와 드라이브의 춤.
이는 휠이 비틀어져 불량이 났거나 아님 타이어가 제조상에서 불량이 난 것입니다. 이 장비의 특징이 바로 이런 상품의 불량 여부 등을 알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다시 조립된 휠과 타이어를 다시 교정하기 위하여 휠의 가장 가벼운 부분과 타이어의 가장 무거운 부분을 다시 매칭시키기 위하여 자동 탈착기에서 이 교정 작업을 다시 합니다.
속도를 높여 더 멀리 다가가 타이어 플러스 믿고 달리는 믿음, 벽을 넘어서 더 높이 올라가 피렐리 타이어와 드라이브 춤.
이후 교정이 잘 되었는지 다시 고속 진동 밸런스기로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잘 조립된 휠과 타이어를 차량에 부착 후 헌터사 3D alignment 장비로 각 바퀴에 센스를 부착합니다. 원래 차량이 공장에서 출고되는 값대로 다시 교정을 합니다. 이렇게 하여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차량의 출고 시 타이어 왁스를 도포 후 차량의 이상 여부를 한 번 더 확인 후 출고하였습니다. 작업 시 고객님에게 작업 내용을 세세히 알려드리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상품 정보와 가격은 자사 홈피 타이어 플러스를 참고해주세요.
BMW와 피렐리 타이어의 조합, 도로 위를 달리는 내 흔적의 활약, 타이어 플러스 서비스로 더 완벽해져.
긴 시간 동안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080-910-0909 주식회사 타이어 플러스 1동.
모든 길을 제치며 걸어가 밤을 찾아 차창 너머로 보이는 밤하늘 별빛, 음악에 맞춰 흐르는 길 위의 꿈.
타이어 제일 싼 곳 타이어 플러스. 미국 헌터사 최신 장비와 유럽풍 고급 인테리어 완비, 영화관과 어린이를 위한 놀이터를 완비하여 고객님이 불편함이 없이 대기하실 수 있게 마련되어 있으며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피렐리 타이어는 굳건한 내 친구. BMW와 함께 또 다른 세상 속 속도를 높여 더 멀리 다가가.
대한민국 통신 판매 1호 업체로 25년의 연혁을 지닌 업체이며 특히 고객 만족 대상업체이면서 여성이 좋아하는 회사로 선택된 회사입니다.
타이어 플러스 믿고 달리는 믿음, 벽을 넘어서 더 높이 올라가.
전국 최저가, 전국 무료 장착.
피렐리 타이어와 드라이브
네이버에서 타이어 플러스 검색 후 자사 쇼핑몰에서 타이어 사이즈로 검색 후 상품의 정보와 가격 정보를 보시고 주문서를 만들어주세요.
새벽거리 위를 달리는 우리의 시간, 불빛과 함께 조화로운 리듬, 모퉁이를 돌 때 느끼는 내일의 기운, BMW와 피렐리 타이어가 주는 자유.
주문서 작성 시 전국 무료 장착점 클릭, 주문서 작성 후 결제, 특히 자사 쇼핑몰은 클릭 3번으로 주문서가 작성되어져 아주 쉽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사 쇼핑몰은 전국 600여 곳 연계 장착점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장착점은 다른 쇼핑몰에서 볼 수 없는 우수한 업체들을 선별하고 있습니다.
속삭이는 듯한 바람의 목소리, 타이어 플러스가 준 안도감과 신뢰, 마음의 방향을 가리키는 밤하늘, 순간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의 길.
그리고 국내에서 유통되는 모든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느 쇼핑몰에서 볼 수 없는 상품의 정보를 꼼꼼히 기재하였으며 상품은 스포츠 타이어와 상품의 품질 여부를 기준으로 라인업 되어 있습니다.
속도를 높여 더 멀리 다가가.
주문 후 대구 본점에서 택배 발송, 2일 후 장착점에서 장착, 상품의 배송 정보와 장착점 정보는 문자로 알려드리면 최저가로 장착하시면 됩니다.
타이어 플러스 믿고 달리는 믿음, 벽을 넘어서 더 높이 올라가. 피렐리 타이어와 드라이브
상품 문의 및 배송 문의는 080-910-0909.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타이어 플러스 일동.
속도를 높여 더 멀리 다가가.
상품 정보나 구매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타이어 플러스 믿고 달리는 믿음, 벽을 넘어서 더 높이 올라가.
앞으로도 타이어 및 차량 정보 및 좋은 운전 습관에 대한 컨텐츠를 계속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피렐리 타이어와 드라이브.
감사합니다.